자, 오늘 수업 약자에 대한 불공정 문제 토론 시간이다. 두 번째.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시대의 약자는 살기 괜찮은가라는 작은 주제로 공부해봤지. 판관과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 그리고 판사, 변호사, 검사, 그리고 어떤 젊은이들이 나와서 자신의 의견을 개진했다. 자, 오늘도 이 여러 등장인물들의 의견을 잘 정리해서 토론 자료로 만들어 보기 바란다. 자, 다음. 자, 판관이 이렇게 말했다. 죄를 지어도 무서워하지 않으니 점점 사람들이 겁이 없어지는구나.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현실 세계에서는 죄를 짓고도 그럭저럭 살아가겠지만 마음속 세상에서는 다른 태양과 다른 바람이 불 것이다. 천신의 명령 때문에 인간의 일에는 직접 간섭할 수도 없으니 어찌하면 좋겠느냐. 이때 우연히 그곳을 지나던 가름한 얼굴의 소년이 판관의 탄식을 듣고 이렇게 말했다. 자, 좀 더 키우자. 무엇을 그리 탄식하십니까? 지금 지상 세계가 정상이 아니구나. 신이 인간을 직접 다스릴 수도 없고 인간들에게 맡겨놓자니 힘없는 약자들이 자꾸 당하게 생겼구나. 그럼 신적 정신을 가진 인간을 만드시어 지상으로 보내 그것을 통치하도록 하면 될 것 아닌가요? 그건 안 될 일이다. 그 같은 사람을 갑자기 등장시키는 것도 이상하며 어린아이로 태어나게 한다면 그것은 시간이 너무 걸리고 인간으로 자라면서 신성이 그대로 유지되리라는 보장도 없다. 인간의 정신은 꽤 강력하다. 신이 그렇게 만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 그럼 인간들에게 무서운 경고를 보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스스로 그것을 알아차리고 생각을 바꿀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긴 하다만 그것을 욕심으로 가득한 어리석은 인간들이 알아차릴지는 모르겠구나. 그래도 현재로서는 달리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 천신과 상의하여 어떤 경고를 내릴지 결정하겠다. 하지만 경고를 내릴 경우에도 판관인 내 판결이 필요하다. 판결과 경고를 같이 내릴 것이다. 욕심 많고 자비심이 없고 자기밖에 모르는 파렴치한 인간들에게 직접적으로 보내는 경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렴치한 어른들은 어리석어서 한번 돌려서 경고하면 잘 알아듣지 못할 테니까요. 직접적으로 경고를 하라고 소년이 얘기하고 있다. 알겠다. 판관은 천신에게 보고할 판결문을 준비하기 위해 자신의 거처로 향했다. 약한 처벌을 내림으로써 힘 있는 자들을 보호하고 그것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처벌이 내릴지, 강자들을 위한 법에 어떤 심판이 내려질지 모두 기다렸다. 이때 이 사건의 가해자, 피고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다. 각자에게는 자신의 위치가 있는 법입니다. 사건의 가해자, 폭행을 가한 사람이 되겠지. 각자에게는 자신의 위치가 있는 법입니다. 나에게 맞은 자는 자신의 위치를 모르고 나에게 대항하다 그렇게 된 것입니다. 처음부터 고분고분하게 내 말을 잘 들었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회에서 계급이 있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 말에 거처로 가려던 판관은 얼굴을 찡그렸고 가림한 얼굴의 소년이 이렇게 말했다. 아마 저 사람은 자신이 조금 다른 사람인 줄 아나 봅니다. 바로 저런 사람들 때문에 인간은 영원히 비참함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인간들은 우리 인류에서 추방시켜 다른 세상으로 보낼 수 없나요? 저 아이는 어린 나이에 못하는 말이 없군요. 하지만 저 순수해 보이는 아이도 돈을 많이 벌거나 조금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곧 태도를 바꿔 제가 한 말보다 더한 말로 힘 있는 자들 편을 들 겁니다. 이렇게 약자 편을 드는 자들은 모두 그것이 자신의 이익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 저러는 겁니다. 인간은 모두 비슷합니다. 저도 저 어린 소년 나이에는 힘없는 약자였고 저 소년과 같은 주장을 하고 다녔습니다. 이 소년이 약자이기 때문에 약자 편을 들고 있다는 말이지. 자, 내 말은 인간은 원래 모두 그러하니 어떠한 판결과 경고해도 그러는 척만 할 뿐 하나도 변하지 않을 거란 말이냐. 내가 판결을 무의미하게 만들어 인간 세상에 대한 신의 간섭을 막으려 하는구나. 그것이 힘만 있고 어리석은 너희들이 얕은 의도라는 것을 하늘의 판관이 내가 모를 것 같으냐. 자, 기다려라. 판결을 내리겠다. 그리고 이 판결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죽을 때 단말마의 고통을 억울한 약자가 괴로움을 느꼈던 시간만큼 부과할 것이고 억울함을 느끼게 하는 일을 50생 반복해서 살도록 할 것이며 그 자손은 대대로 억울함을 준 사람의 노예로서 20생을 살도록 할 것이다. 여기서 한 생은 30년을 말한다. 30년이면 1500년 동안 억울함을 느끼면서 살게 한다는 얘기지. 자, 잠시 후 판관은 판결문을 공개했다. 이에 대해 지상의 판사, 검사, 변호사, 경찰관 등 판결과 관련된 사람들은 모두 불만을 표하고 판관에게 이의를 제기했다. 지상의 법관은 이렇게 말했다. 우선 판관의 판결문을 공개했다는데 공개한 내용이 무엇인지 먼저 보도록 하자. 자, 여기가 판결문이다. 약자에 대한 판결 불공정 문제에 대한 판결문. 천신과 천상의 판관이 한 판결문이다. 인간의 죄에 대한, 그래서 이 판결문에 대해서 이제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두 의견으로 나누어 판결 이런 이런 부분은 찬성하고 이런 이런 부분은 너무 심해서 반대한다. 그래서 합의를 해야 돼. 자, 우선 보자. 판결문 보자. 인간의 죄에 대한 판결과 관련된 사람들. 인간의 죄에 대한 판결과 관련된 사람들, 즉 법관, 변호사, 검사, 경찰관 등 지상의 판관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그리고 힘 있는 자들을 보호할 의도를 가지고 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며 이에 아래와 같이 명한다. 첫 번째, 지상의 판관은 모든 판결을 빈부고하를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평등하게 선고해야 한다. 이를 어기면 최고의 형벌로 반드시 처벌한다. 두 번째, 판결에는 예외 없이 평등하게 선고하는 판결이고, 두 번째, 이게 약간 구체적이지 않으니까 두 번째부터 구체적 이야기가 나온다. 판결에는 피해자의 의견을 반영하여 선고해야 한다. 피해자가 원하면 배심원에 포함시켜 재판하며 반드시 피해자의 슬픔과 분노를 충분히 반영하는 수준으로 선고해야 한다. 자, 피해자가 배심원으로까지 참여해서 피해자의 분노와 슬픔을 충분히 반영하는 수준으로 선고한다. 세 번째, 재력 또는 권력으로 가해자의 처벌을 집행유예 등 미약하게 선고해서 피해자의 분노를 사는 행위는 절대 금지한다. 자, 재력 또는 권력으로 뭔가 판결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처벌을 내린다는 얘기지. 이와 같은 판결에 관련된 재판관, 검사, 경찰 모두 예외 없이 처벌한다. 자, 처벌 내용이 다음에 나와 있다. 위의 내용을 어긴 지상의 판관은 즉시 파면하고 10년 이상 또는 무기징역의 형을 선고한다. 약자를 고려하지 않고 강자 중심으로 판결을 하게 되면 10년 이상 무기징역형까지 선고한다. 이때 피해자의 승인 등 특별한 사정이 참작되지 않는 이상 예외 없이 무기징역형을 선고한다. 10년 또는 무기징역인데 대부분 무기징역이고 피해자가 허락할 때만 10년 이상으로 10년, 20년, 30년 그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피해자들이 허락하지 않으면 무기징역형을 살 테니까 뭐 보복을 당한다든지 그런 일도 없겠지. 자, 구체적으로 약자들을 편드는 판관의 판결이다. 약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통쾌하겠지. 하지만 강자들 입장, 강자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강자들 입장, 그리고 사회 전체적인 발전을 위해서 어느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인지는 토론을 통해서 그 결과를 얻도록 해보자. 자, 다시 앞으로 넘어가서 자, 판결문을 공개했고 이 금방 읽었던 판결문에 대해서 지상의 법관은 이제 불만을 표하고 이렇게 말했다. 지상의 일은 천상에서 관여할 수 없도록 천신이 결정했는데 판관님은 무슨 권한으로 지상의 일에 판결을 내리십니까? 천상, 아까 판결문이고 천상의 법칙에 위배되는 것 아닙니까? 그건 내가 몰라서 하는 말이다. 죽음의 승관은 지상과 천상이 모두 관여하는 부분으로 천상의 판결이 유효한 부분이다. 단말마의 고통은 단 한순간도 견디기 어려운 고통인데 오랫동안 그 고통을 겪도록 하겠다. 후회해도 소용없다. 그리고 판결 또한 천신의 재가를 받고 실행할 것이니 내가 관여할 이야기가 아니다. 그리고 원래는 천상의 판관이 지상의 판결에 대해서 관여할 수 없는데 특별히 이렇게 천신의 재가가 있으면 관여할 수 있다는 것이지. 그러니까 원칙은 관여하지 않는 것이지만 특별히 재가를 받아서 관여할 것이니 그리할라라는 그런 이야기다. 자, 그건 너무하십니다. 그리고 갑자기 이런 판결을 경고도 없이 내리시면 이미 했던 일들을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자, 이미 했던 죄에 대해서는 속죄할 기회를 주겠다. 고통을 받은 피해자들에게 일일이 머리 숙여 진심으로 사과하고 원하는 만큼 보상을 주도록 하라. 사과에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소용없다. 너희들이 나를 절대 속일 수는 없으니 유념하도록 하라. 경고한다는 것은 이미 행했던 일은 불문에 붙인다는 의미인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려 했으나 너희 인간들의 생각을 들어보니 경고로서 지난 일을 용서해서는 안 되겠다. 반드시 지난 죄값도 치르도록 하라. 자, 그래도 지상의 판관들이 실수도 할 수 있는데 최소 형벌이 10년 이상이고 대부분 무기징역인 것은 너무 가혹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천신의 판결을 두려워하지 않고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지상의 사람들이 지금처럼 약자들을 이용하거나 무시하는 모습이 사라지면 그때 다시 이 판결문은 재고될 것이다. 자, 이런 조건이 붙으면 다시 판결문을 다시 폐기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지. 자, 다음날 판관의 판결은 천신의 재가를 받고 즉시 시행되었다. 천신에게 보고하는 과정에서 판관은 지상의 부조리가 만연되어 있음을 보고했고 천신은 즉시 지상의 방을 내려 부조리의 일을 모두 고발하도록 했다. 판관에게는 부조리를 해결할 수 있는 판결을 작성하여 계속 보고하도록 지시했다. 방이 지상으로 뿌려지자 속속 억울하고 부조리한 지상의 문제들이 고발되었다. 그렇겠지. 자, 여기까지가 천신의 판결 부분이다. 천신의 판결 부분은 굉장히 엄격하지. 그래서 이 천신의 판결 부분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로 나누어서 토론의 자료를 작성하면 된다. 자, 우선 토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자. 그러면 자, 토론을 시작하기 위해서 우선 문제를 보자. 제시문의 결과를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그 이유를 세 가지 들면서 자신의 의견을 논술하고 다른 사람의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을 설득하시오. 자, 지금 판관의 판결이 약자의 어떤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굉장한 강수를 두고 있다. 그 강수 판관의 판결에 대해서 찬성하는 의견, 찬성한다면 찬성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 이유를 세 가지 쓰는 거야.
이유를 세 가지 이상 들어야 한다. 최소한 세 가지. 그래서 의견을 작성하고 이걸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면 되는 거야. 지금은 단독 토론이기 때문에 혼자 하는 토론 수업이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점을 모두 작성해야 한다. 찬성하는 의견 관점에서는 이런 이런 이유로 찬성한다고 주장하고, 반대 천신의 판결에 대해서 이건 이런 이런 부분은 너무 가혹하다. 그리고 오히려 사회 발전에 저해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또 세 가지 이유를 들면서 반대 의견을 작성하면 된다. 자, 두 페이지로 되어 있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페이지에 첫 번째 페이지는 찬성, 두 번째 페이지는 반대 의견을 쓰면 된다. 이유 세 가지와 함께. 자, 지금부터 작성. 자, 시간은 15분. 15분 동안 찬성과 반대 의견을 다 작성하면 된다. 자, 시작해. 자, 다 이 동영상을 스톱시키고 작성을 하고 다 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가면 된다. 자, 시간은 찬성 10분, 반대 10분, 20분 동안 작성하자. 15분이 아니라 20분 동안 작성한다. 찬성 10분, 반대 10분. 자, 동영상 스톱시키고 다 작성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그러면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작성했으면 상대의 반대 의견에 대하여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의견을 논술하시오. 자신이 찬성했던 사람은 반대했던 사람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거야. 그것도 먼저 지금 현재 단독 토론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 관점으로 혼자서 두 가지 관점으로 찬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사람의 의견을 반박하고 반대하는 의견을 반박하고 반대 의견 내용에 대해서는 찬성 의견에 대해서 문제를 반박하면 되겠지. 자, 시간은 10분이다.
그러면 다 한 사람만 다음으로 넘어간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지금 우리 토론은 두 가지 관점이 있다. A와 B의 A 의견과 B 의견이 있을 때 두 의견을 이제 합의해서 합의적 토론이 있어. A 의견도 만족하고 B 의견을 낸 사람도 만족하는 합의적 토론, 결론을 도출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 토론 방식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선택적 토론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A의 의견을 주장한 사람과 B 의견을 주장한 사람이 서로 토론해서 A 또는 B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는 거야. 첫 번째 합의적 토론은 A, B도 아니고 C라는 합의적 토론을 하는 것이지. 이번 선생님하고 하는 토론은 합의적 토론이다, 항상. 그러니까 A 의견도 아니고 B 의견도 아닌 최적의 합리적, 논리적, 이성적, 합의적 자신의 의견을 작성하는 거야. 자, 문제 세 번째다. 상대의 반대 의견과 합의한 내용을 그 구체적 이유와 함께 기술하시오. 자, 합의적 토론이다. 합의를 해야 돼. 지금은 판관의 좀 엄격한 판결에 대해서 이런 이런 부분에서 난 찬성을 하고 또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 반대를 하는데 그 의견을 합의한 결과 나는 최종적으로 이런 결론을 내리겠다. 그리고 만약에 합의가 안 될 경우, 자, 지금 단독 토론인 경우에도 두 개의 의견을 작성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경우 상대방 의견을 고려한 일부 수정된 자신의 의견을 도출하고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그러니까 합의적 결론을 내리거나 합의적 토론으로 합의까지는 안 될 경우에는 자신의 의견에서 조금 수정된 자신의 결론을 도출하고 왜 그렇게 작성했는지 그 이유를 작성하는 거야. 알겠지? 자, 시간은 10분이다. 동영상을 스톱시키고 10분 동안 작성하면 되는 거야. 다시 얘기하지만 선생님하고 하는 토론은 어떤 선별적 토론이 아니라 선택적 토론이 아니라 A 의견 또는 B 의견 이렇게 선택하는 토론이 아니라 합의적 토론이다. 그 헤겔의 변증법 방식으로 정반 합의지, 합을 도출하는 거야. 자, 선생님 얘기 잘 고려해서 답안을 작성하도록 하자.
자, 작성 다 했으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토론을 마무리 짓도록 하자. 지금 합의하는 과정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논리적으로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선생님하고 토론 수업 계속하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능력 그리고 합의하는 능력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면서 능력을 키워나가도록 하자. 자, 알겠지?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번 단원 마무리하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